요즘 구독하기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.
지금 정체가 돼 있습니다.
예, 예.
8,200, 300에서.
그렇죠. 올라가야 합니다. 여러분 많이.
그래요.
그게 많이 안 되면 한 명씩 잘리기 시작합니다.
그래.
<laughs>
가장 못하는,
서바이벌이야.
네.
맞습니다.
서바이벌이야. 아.
와.
가장 대사가 적은 장원 아니면 가장 무식한 일중이 지금 거론되고 있습니다.
네. <laughs>
<laughs>
들으시고 눈빛 교환하는 거 봐.
꼭 만 채워주십시오.
음.
<laughs> 네, 여러분.
서바이벌이야. 이거 재밌겠다.
아.
하자.
진짜 잘라라 그래.
하자.
야, 너 진짜 재밌을까?
하자.
<laughs> 내가 봤을 때 네가 제일 먼저 재미없을 것 같은데.
야, 자리 걸고 해야 돼. 그래. 치열하게 덤벼야 되는 거야. 우리 10,000명 안 되면 한 명 나가자.
<laughs> 어.
한 명 나가자.
<laughs>
진짜.
한 명 나가자. 한 명 나가자.
아니야.
10,000명 안 되면 한 명 나가자. 진짜 몇 주를 쉬자, 차라리.
진짜.
어?
그래, 몇 주 쉬는 거 하자.
좋다.
언제까지 만명?
어?
좋다.
그래, 언제까지
<laughs>
좋다.
만명하자.
좋다. 좋다.
어.
다 무서워하는데 지금?
그 투표에서 <laughs>
어.
근데 우리끼리 이렇게 하고 우리끼리 그냥 서로 총 쏘고 끝나는 거 아니야?
어.
내부 총질.
정말 그래서 구독하기 좀 눌러주세요.
그러니까.
그래요,
그래요.
<laughs>
여러분.
<laughs>
8,000명에서 지금 머물러 있더라고.
지금 듣고 계신 분들 중에 구독하기 안 하고 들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멈췄어요.
네.
구독하기 누르시고 경기호황
들어요.
경기호황 쇼!
쇼!